드디어 막국수 도착입니다. 아, 제가 지금 젓가락으로 한번 휘저어서 모양새가 흐트러졌지만은, 예, 동치미 국물을 부었고, 예, 지금 옆에 고명이 있고 김가루 뿌려져 있고 깻가루 뿌려져 있고 근데 에, 제가 이 집을 칭찬하려고 한 게 아니라 두 번밖에 안 왔지만은 일단 메밀 백 퍼센트를 쓰는 집이 사실은 강원도에 거의 없습니다. 자, 이것 때문에 뭐 일본 같으면 일본에서 제일 유명한 메밀국수집이 나가노현인데 메밀국수의 고장이 나가노현, 예, 성광사라는 절 앞에 가면 많잖아요. 근데 그 동네에서조차도 백 퍼센트 메밀을 쓰는 집이 몇 군데 안 됩니다. 그리고 일본에서는 메밀국수 그러면 단연 나가노거든요. 예, 그런데 어쨌든 나가노는 국수의 순도가 높기 때문에 맛있습니다. 그런데 한국에서 이렇게 하는 집은 나 지금 처음 보는 거예요. 혹시 여러분들이 고성 간성에서 백 퍼센트 메밀국수 하는 집이 있으면 가르쳐 주세요. 제가 작년에도 내 친구하고 둘이 갔다가 이건 메밀이 백 퍼센트 아니다라고 실망했어요. 소문만 무성한 집인데. 그리고 우리 정주영 회장님이 단골로 댕긴 집이나 이 집들은 지금 너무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초심을 잃었습니다. 초심을 잃었어요. 자, 에, 기대하고 기대하던 백 퍼센트 메밀국수 소바 백 퍼센트를 오늘 점심으로 택했습니다. 어저께 이어서 이틀째. 감사합니다.